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봉곡동의 2024년 4월 올 리모델링한 상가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 건물은 2024년 4월에 올 리모델링하여 현재 세입자 입주 중에 있는 건물입니다. 당 건물은 초, 중, 고등학교가 인근에 위치한 건물이며 대구 지방법원 구미시 지법과 구미대학교와도 가까워 공무원 및 학생들의 임대수요 좋은 곳입니다. 또한 대구, 경북 신공항과의 거리가 구미와 가까워 앞으로의 가치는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월세를 받으면서 임대 수익 볼 수 있는 건물입니다. 투룸 복층과 미니 투룸 복층이 있는 건물로 월세 수익을 보면서 생활비를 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북구미 IC와도 가까워 시외권 이동이 용이한 지역입니다. 건물 상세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면적 98.4평, 건물 면적 166.7평, 준공일자 2016년 1월 26일, 주차대수 8대고요. 도로는 서 8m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상가 1가구, 원룸 1가구, 미니투룸 4가구, 미니투룸 복층 1가구, 투룸 4가구, 투룸 복층 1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총 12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주차장과 상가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은 미니투룸 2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미니투룸 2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은 원룸 1가구와 미니투룸 복층 1가구, 투룸 복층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10억원, 융자 4억 1천만원, 보증금 5억 3,800만원, 인수가가 5,200만원입니다. 현 월세가 460만원 나오는 건물이며 이자 공제 후에 238만원 나오고 수익률이 54.9% 나오는 건물입니다.
현재 동안 이자율 상승으로 부동산 시장이 힘들었으나 올해 하반기부터 이자율이 내려간다는 이야기가 있어 수익성 건물의 투자는 좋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2023년에 구미권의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됨으로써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구미권의 호재가 많아 타 지역분들이 구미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2022년에 6조 원이 넘는 금액을 투자 발표를 하였고, 본격적으로 투자하면 2차 벤더, 3차 벤더 회사들이 구미권으로 같이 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서 앞으로 구미권이 빠르게 인구 증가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입주를 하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구미와 가까워 공사를 시작하면 구미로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인구가 늘어나면 부동산 가치도 가파르게 상승하여 투자도 되는 건물입니다. 구미권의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5차 산업단지가 완료되어 대기업들이 투자가 이루어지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구미와 가까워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므로 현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현 시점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은 꼬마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